최종적으로 좀 신축 입지를 찾는 부분에 대한 여정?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일단은 되게 적극적으로 이제 되게 임장을 가셨는데 토지를 이렇게 많이 좀 서칭했고 사실은 최종적으로 결정한 것도 사실은 이제 두 분이 찾아서 하신 어떤 건데 어떤 식으로 토지를 좀 찾아셨는지에 대한 노하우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.
토지 찾는 노하우는 그냥 여러 부동산 가면서 그냥 저희가 있는 자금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저희가 뭘 하려는 목적성을 알려드리면 부동산 사장님이 알아서 많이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막 이렇게 큰 데보다는 로컬 부동산에 찾아갔고 로컬 부동산에서 이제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한 목적에 어느 정도 자금에 어떻게 하고 싶은 거니까 이런 걸 찾아달라 했을 때 이제 그런 걸 제안받고 하신 거네요.
네. 음.
그죠?
네네네, 맞아요.
네.
저희가 꼭 로컬 부동산만 간 거는 아니었고요.
음.
로컬 부동산 말고 뭐 빌딩 회사도 가서 문의도 이제 드리고, 네, 네, 그랬었습니다.
이 전방위로 다 하신 거네요. 그쵸?
네. 처음에는 이제 빌딩 회사에 가서도 이제 한 두 군데였나 세 군데였나 갔었던 것 같은데요. 근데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물건은 로컬 부동산 사장님들이 이제 더 많이 있는 거를 알아서 그래서 더 이제 그쪽으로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주변 부동산들요.
그렇죠.
네.
실제로 이제 또 저희가 계약한 물건도 이제 로컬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이 이제 그분이 또 계약에 톡톡히
네, 맞습니다.
네.
또 공헌을 또 한 부분도 있고, 그렇죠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그런 게 이제 로컬 부동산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, 최종적으로 이제 마포의 합정 쪽에 이제 신축을 하시기로 결정했는데, 합정 쪽으로 결정적으로 하시게 된 계기? 마포가 수익성도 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마포 합정을 결론적으로 결정하게 된 계기? 또는 결정적인 이유? 그 부분도 좀 말씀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끝까지 정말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냥 결정하는 당일도 오히려 고민할 정도로 저는 수앞에서 좀 계속 무너지기는 했거든요. 송파가 수익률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요.
좋았죠. 거기에 이제
네.
네,
국도로도 껴있고 5층까지 똑바로 올라가고 토지가 또 크다 보니까 사실 수익성으로 보면
네. 네. 네.
네,
거기로 가는 게 맞죠.
많이 차이 났어요. 네.
월 현금 흐름의
네,
네.
차이니까.
결국에는 이제 어쨌든 저희가 숙박업을 일단 해보고자 했던 게 컸던 것 같아요.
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예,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냥 그 원룸으로 해서 그냥 예, 안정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움직여서 한번 해보자.
안정적으로 임대를 할 수 있지만,
지금 안 하면은 또 점점 나이는 들어가고 지금 할 때 할 수 있을 때 숙박업을 한번 경험해보자. 그러니까 마포구가 그 숙박업을 하기에는 가장 좋은 구였고, 그리고 계속 마음이 끌리고 재밌었어요. 거기를 가면은. 물론 송파구도 재밌었지만 좋았거든요. 거기 막 롯데타워도 딱 보이고요. 그런데 마포구 여기 갔다가 마포구를 다시 가면 아, 역시 여기가 너무 좋다. 그리고 젊은 기운도 있고 왠지 저희랑 되게 잘 맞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자 했던 것 같아요.
사실은 제가 봤을 때도 그 입지에 봤을 때 파는 상권이 있기는 한데 되게 좀 안정적이고 조용한데, 그러니까 뭐 합정 같은 경우는 제가 갔을 때 봐도 되게 젊은 사람들도 되게 많고 활기 넘치는 부분도 되게 좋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활용도도 되게 있고, 그리고 이제 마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수요가 계속적으로 있는 곳이니까 되게 좋은 선택을 잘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 지금 이제 저희가 토지를 매수를 했는데, 매수할 때도 저희가 이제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, 그런 부분 했을 때 제일 보틀넥이 어떤 거였나요? 우리 계약할 때?
그러니까 계약금 10% 그리고 중도금 10% 이렇게로 저희가 이제 제시를 했는데 이제 거기에 그 매도자분이 이제 워낙에 이제 고령자분이셨어요.
좀
그래서 좀 그 거기에 대해서 중도금을 왜 이렇게 조금 받냐? 나 너네 불안하다. 그리고 오히려 계약금을 받고 계약을 취소를 하면은 그 계약금을 매도자분이 가져가시는 건데도 난 이게 왜 내 돈이냐?
그러니까.
이거 너네 돈이지. 난 불안하다. 너네 정말 돈 줄 수 있는 사람이냐? 이렇게 오히려
음.
그렇죠.
결국 매수자를 돈 있는 사람을 데리고 와라.
매수자를 그거지. 예. 어.
너희들하고는 좀 불안해서 못하겠다. 약간 이런 형태의 말.
예.
그게 옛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약금이 최소 중도금이 한 반 정도는 넘어가야지
예.
네.
중도금이지 10%만 받고 하기는 불안하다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도 하는데, 근데 그게 계약을 취소할 정도의 리스크인지는 저도 사실은 좀 몰랐던 거고 되게 힘들었는데, 결국엔 좀 설득을 좀 잘 했잖아요.
네.
그 설득을 하신 부분은 어떤 부분으로 설득을 하셨나요?
네.
좀 감정적으로 다가가자라고 해서 이제 따님분이 이제 부동산으로 오신다고 하셨대요.
아, 네.
그래서 그 날짜, 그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가서 이제 거기도 이제 딸 둘이서 이제 오랫동안 거의 30년 동안을 넘게 거기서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애착 있는 집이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저희도 두 딸을 키우고 있고 저희가 여기서 살면서 거주하면서 이 집을 또 예쁘게 꾸며서 저희가 또 잘 이거를 이어받아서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좀 감정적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네.
좀.
거기에 또 요청하셨던 이제 중도금에 대한 부분도
네.
좀 채워주고,
저희가
네.
예.
최대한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날짜도 좀 땡기겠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<laughs> 맞아요. 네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봤을 때 뭐 진짜 정말 마음을 비워놓고 있었거든요. 근데 역시 이게 보면 뭔가 그러니까 사람 내 인연도 있는 것처럼 땅도 인연이 있는 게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, 지금이.
네.
그죠?
네, 너무 다행입니다.
매수를 잘 하신 것 같아서 정말 축하드리고, 향후에도 이제 저희가 그걸 보여드릴 생각 괜찮죠? 네,
네.
네.
같이 이제 진행하는 사항을 저희 그 공정광고 같이 이제 뭐 앞으로의 진행 사항도 뭐 설계라든지 나오면 이제 그런 것도 좀 같이 공유 드리고 설명을 드릴 생각이고, 앞으로 이제 계획 또는 어떤 건물을 만들고 싶다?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있는지 좀 얘기 듣고 싶거든요.
신랑은 그 건축의 로망이 엄청 커요.
네.
그래서 정말 좀 멋스럽게 짓고 싶어하는 로망이 있고 저는 성향이 약간 수적으로 다가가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싸게 짓자라는 게 있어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 나랑 맞아.
그런데 이제 그거를 예, 둘이 잘 조합을 해서 정말 가성비 있게 멋진 건축을 하자.
맞아요.
그게 가장 목표입니다.
결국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지금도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디테일을 더 잡기 위해서 건축비를 더 쓸 거냐, 아니면 디테일을 좀 포기하고 그 가성비를 갈 거냐라고 보면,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성비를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게, 결국에는 우리가 신축을 하는 것도 월 현금흐름을 창출하기 위한 거고, 그 비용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사업을 했을 때 내가 똑같은 건물에서 만약에 1, 2억을 더 든다 그러면 1, 2억을 더 벌려 그러면 되게 시간도 많이 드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, 향후에 이제 저희 북한님을 잘 제가 <laughs> 다독여서 <laughs> 디테일을 좀 포기해 가면서 그래도 이제 그 어느 정도의 그 완성도는 있는 최적의 건물을 한번 협의를 해서 만드는 모습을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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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주의 깊게 좀 시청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북한님 부부님 모시고 정말 다시 한 번 더 되게 좋은 토지 잘 매수하셨고 그 가성비 있게 잘 사셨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최종적으로 건물 완공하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기대되고요.
네.
앞으로 저희 멋진 건물 저희 합을 맞춰서 잘 만들어 볼 테니까요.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최종적으로 인사 한번 <laughs> 가거나 <laughs> 한번.
네. 어, 선생님 통해서 그 조금 더 예쁘게 하는데, 이 금액으로 이걸 지었다고 하는 게 조금 그렇게 짓고 싶어요. 그러니까는 예쁘게 짓는데, 이 금액으로 이렇게도 지을 수 있구나, 이런 건물로 짓는 게 목표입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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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선생님과 와이프의 의견을 많이 따라서 가성비 있는 멋진 건물 만들
네. 네.
네.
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